오사카에 와서 난바의 편리함과 일본식 료칸의 고즈넉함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방법이 있다. 오사카 칠십오 년 전통 노포 료칸으로 가자. 푸근한 사장님의 해맑은 미소로 체크인. 역시 노포 다르긴 다르다. 내가 묵은 방은 사백사 호 리버뷰. 리뉴얼되어 깔끔한 다다미방. 창가엔 테이블 히로엔이 있어 하루종일 도톤보리 강을 내려다보는 특권. 방에 준비된 차와 과자를 먹으며 도톤보리 강가를 바라보며 힐링과 재미 두 마리 토끼 가능. 작은 테이블, 유카타, 공기청정기까지 있어 편리하다. 욕실과 화장실은 일체형이지만 레트로 타일 스타일의 대욕장이 있어 안락하게 목욕을 할 수 있는 것도 장점. 그 외에도 관내에는 전자레인지, 워터 서버가 있어 편리함을 더했다. 룸 타입도 다양한데 육 조 city view, 팔 조 river view, 십 조 넓은 방, 그리고 가성비 가장 좋은 사백십 호까지 골라 잡는 재미. 짐 보관까지 해주시니 오사카에서 편리함과 고즈넉함 두 마리 토끼 여기서 잡을 수 있다. 아, 사장님이 친절한 건 덤이더라.